안녕하세요. 1분입니다. 오늘은 메가가디안에 이어 메가레이드를 통해 등장하는 메가피죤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가피죤투는 2023년 2월 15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2월 22일 수요일 오전 10시까지 메가레이드를 통해 등장합니다. 이번 레이드를 통해 운이 좋으면 1.6% 확률로 황금빛의 피죤투를 만나 황금빛 메가 피죤투로 진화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사용 가능한 평타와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타로 날개치기, 에어슬래시, 바람일으키기, 강철 날개가, 기술로 폭풍, 제비반환, 에어커터, 브레이브버드, 깃털댄스가 있으며 날개치기, 바람일으키기, 에어커터는 특별한 기술로 이벤트 혹은 대단한 기술 머신노말과 스페셜로 배울 수 있습니다. 안내드린 기술 중 고배틀리그에서는 날개치기 평타와 브레이브버드, 깃털댄스 기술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피죤투는 공격 166, 방어 154, 체력 195의 노멀 비행 타입입니다. 이번 시즌 날개치기 평타의 상향으로 더 좋은 활약이 가능해지면서 슈퍼, 하이퍼리그에서 대짱이, 이상의 꽃, 데로트 등을 견제하며 리그 최상위에 걸맞은 준수한 활약이 가능합니다. 피죤투의 슈퍼리그 1위 개체는 공격력, 방어와 체력 14, CP 1498, 하이퍼리그 공방체 15, CP 2407으로 하이퍼리그 개체는 최종 CP가 낮은 만큼 육성 난이도가 높습니다. 레이드에서는 메가 피죤투로 진화 시 공격이 114, 방어 21 증가하면서 비행 타입에서 압도적인 1tier의 활약이 가능합니다. 이런 메가 피죤투는 같은 비행 1tier인 그림자파이어와 비교했을 때 총 데미지 측면에서 메가 피죤투가 10% 높은 수치를 보입니다. 다음으로 메가 피죤투의 약점을 공략할 수 있는 바위, 전기, 얼음 타입 포켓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위 타입으로 메가 프테라, 그림자 마기라스, 거대코뿌리, 램펄드를 최선책으로, 테라키온, 기가이어스, 마기라스를 차선책으로 추천. 전기 타입 포켓몬으로 메가 썬더볼트, 제크로무, 그림자 라이코, 그림자 썬더, 그림자 자포코일, 전수목을 최선책으로, 그림자 에레키블, 볼트로스 영물폼, 투국분원을 차선책으로 추천. 얼음 타입으로 메가 눈설왕, 메가 얼음귀신, 그림자 맘모꾸리, 일반 맘모꾸리, 그림자 포푸니라, 가라르 불비달마를 최선책으로, 큐레무, 포푸니라, 글레이시아를 차선책으로 추천드립니다. 메가 피죤투는 내구가 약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 레이드 난이도는 약간 어려움으로 레이드 참가 추천 인원은 2명에서 3명을 추천드리며 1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메가 피죤투 레이드를 통해 잡을 수 있는 피죤투의 CP 범위는 날씨 부스트를 받지 않은 경우 CP 1151에서 1216까지며 약간 구름, 강풍 날씨 부스트를 받을 경우 CP 1439에서 1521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